안녕하세요. 노래하는 꽃사장 홍은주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핸드백 꽃상자를 이용해서 화분도 넣고 꽃바구니처럼 꽃도 꽂아서 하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컬러는 시중에 지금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나옵니다. 이렇게 검정색, 흰색, 핑크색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핑크색에다가 제가 이제 오늘 꽃을 꽂을 건데요. 제가 흰색과 검정색에는 이미 꽃을 한번 꽂았습니다. 제가 빨강색 그 카네이션을 이용해서 한번 블랙 상자에 꽃을 꽂아봤는데요. 이렇게 조팝 하늘하늘 거리는 꽃과 또 빨간 카네이션과 그리고 리시안사스 그린색 그리고 스토크 보라색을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꽂아봤습니다. 자, 어버이날 어머님께 빨간 카네이션을 부모님한테 선물하면 좋겠죠. 그리고 스승의 날도 좋고요. 일반적인 행사 기념일에도 아주 잘 나가는 저희 홍은주 꽃예술원의 베스트 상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블랙으로 하나를 꽂아봤고요. 이렇게 꽃이 되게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핑크색 꽃을 꽂고 포인트가 되는 아게라덤을 이용해서 한번 가운데다 꽂아봤고요. 그리고 장미, 그리고 이게 유카리, 그리고 스토크를 이용하고 또 이렇게 하늘하늘거리는 조팝을 이용해서 핸드백 꽃상자에 꽂아봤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꽂아봤는데 어떠세요? 자, 이렇게 꽃을 꽂을 수도 있고요. 핸드백 꽃상자에 이렇게 카네이션, 향이 나는 카네이션입니다. 이렇게 들고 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핸드백 꽃상자처럼 돼 있죠. 자, 이거는 흰색으로 또 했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흰색과 핑크색으로 해서 꽃상자를 이렇게 들고 갈 수도 있고요. 바구니 꽂아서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하게 홍은주 꽃예술원 2020년도 핸드백 꽃상자 어버이날 스승의 날 꽃상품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꽃바구니 꽂는 방법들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핑크색 핸드백 꽃상자에다가 이렇게 오아시스 3분의 1을 넣고요. 플로도지 이렇게 넣어서 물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보이시죠? 물을 넣어서 오아시스가 꽃에 꽂았을 때 오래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먼저 해서 다 세팅을 해 놓습니다. 자, 여기에다 오늘은 사오면 이렇게 남는 꽃들이 있어요. 화분에서. 아깝지만 이렇게 잘라서 사용하는 방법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렇게 잘라서 사용하실 때는요, 잎을 좀 잘라주세요. 이렇게 잎을 잘라주시고요. 투명 유리 컵에 뜨거운 물을 이렇게 넣습니다. 넣었죠? 그러면 이제 꽃을 조금 오래 보기 위해서 수국을 이렇게 자르신 다음에 뜨거운 물에 이렇게 한번 담그시면 10초 정도, 하나 둘 이렇게 해서 10초 정도를 쉬신 다음에 밑에 부분이 이렇게 도관이라고 그러죠. 그것을 열어서 물올림을 잘 해서 수국이 오래오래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열탕 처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놓으신 다음에는 이제 찬물에 담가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찬물에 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한 10초 정도 됐죠?
여러분들 쉬고 계세요? 자, 이렇게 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먼저 큰 꽃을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좌측 앞으로 놓고요. 작은 꽃은 뒤쪽으로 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한 3cm 정도 이상 넣어서 이렇게 꽃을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꽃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아주 예쁘게 나온 조팝이고요. 리시안사스, 이렇게 핑크색 리시안사스고요. 그리고 스프레이 카네이션, 약간 찐핑크죠. 그리고 버터플라이 라넌을 여기서 이제 한번 사용을 해보겠고요. 그리고 스토크, 라임 플라워죠. 작품의 높이와 넓이를 결정하는 데 많이 쓰이죠. 그리고 카네이션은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타치스가 있는데요. 이렇게 흰색을 사용하고요. 오늘의 소재로는 이렇게 유카립투스를 사용을 해서 하모니를 이룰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포인트색으로는 과꽃을, 이렇게 보라색 과꽃을 이용을 해서 요 바구니 핸드백 상자 안에 가득 있을 수 있도록 한번 어레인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큰 꽃을 먼저 놓고요. 카네이션 연한 색을 조금 이렇게 앞쪽 옆으로 하나 놓으시고요. 진한 색은 앞쪽으로 이렇게 해서 하나를 키를 조금 나지막하게 해서 놓으시고요. 우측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하나를 조금 높게 꽂아주시고, 또 하나의 카네이션 앞쪽에 짧게 꽂았던 카네이션은 뒤쪽에다가 이렇게 해서 또 짧게 해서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되죠. 앞에는 이렇게 되고요. 뒤쪽은 이렇게 되겠죠. 리시안사스 조금 얼굴이 큰 꽃을 잘라서 이쪽 가운데 에서 약간 옆쪽으로 비켜나서 이렇게 하나, 또 하나는 길게 해서 이쪽으로 하나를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큰 꽃들을 먼저 꽂았으면요, 리시안사스를 앞쪽 뒤쪽으로 전체적으로 한 번 더 꽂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리시안사스는 약간 한 가지인데도 이렇게 흰색과 연핑크색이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쪽은 조금 이렇게 조금 약간 짧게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이렇게 흰색이 좀 가볍기 때문에 이쪽으로 해서 좀 길어 보이게 해서 이렇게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깊이 꽂아주셔야지 꽃들이 오래 가거든요. 그리고 리시안사스도 마찬가지로 꽂을 때 이렇게 좀 깊이감이 있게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유카립투스를 그 잎과 잎 사이사이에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잎을 3cm 이상을 이렇게 훑어주시고요. 사이사이에 이렇게 꽂힐 수 있도록 잎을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유카립투스는 향이 좀 좋아요. 코알라 밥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렇게 사이사이 사이에다 넣어주시면 훨씬 더 커 보이고 예뻐 보이죠. 흰색 컬러이기 때문에 약간 핑크하고도 되게 잘 어울려요. 이렇게 해서 넣고요. 이렇게 보라색 과꽃은 가장자리에 놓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가운데쯤에 넣어서 색깔을 좀 여기가 중심이야 라는 포인트가 되는 그런 색깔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좋고요. 한 곳에 좀 이렇게 높낮이가 있게끔 그렇게 해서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는 조금 높고 하나는 조금 이렇게 낮게 이렇게 해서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약간 카네이션이 색깔이 되게 진하지요. 그래서 이게 진한 칼라를 가장자리도 꽂고요. 가운데 꽂아주시는데 가운데 쪽으로 좀 핀 거를 좀 꽂아주시고 가장자리는 약간 좀 몽우리 쪽 해서 꽂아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몽우리는 좀 바깥쪽으로 해서 꽂아주시고 좀 화려한 느낌이 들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컬러감이 되게 좋아요. 진자주색이죠. 그래서 앞뒤 좌우 어디서 보아도 이 꽃들이 있어서 약간 이렇게 강해 보이는 역할을 하죠. 그리고 버터플라이어 같은 경우에는 좀 진한 색 옆에다 놔주시면 좀 이렇게 중화가 되죠. 살랑살랑하기 때문에 키를 너무 낮게 꽂지 마시고요. 좀 이렇게 높게 꽂아서 커 보이는 이렇게 바깥쪽에서도 이렇게 볼 수 있게끔 해주시고요. 몽우리는 이렇게 바깥쪽에서 또 커 보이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글씨가 있는 쪽이 앞쪽인데요. 글씨가 조금 저는 안 이뻐 보여서 글씨가 없는 쪽을 앞으로 해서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플로드지는 어차피 이 안으로 좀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좀 들어가서 꽃들을 좀 이렇게 받쳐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스토크를 이렇게 해서 높낮이의 변화를 줘서 빈 공간을 이렇게 꽂아서 해주시면 되겠어요. 스토크에 막 꽃이 엄청나게 많이 달린 게 아니라 조금씩 달렸기 때문에 라인 플라워지만 좀 빈 공간을 채워주는 그런 역할로서의 꽃 소재로도 아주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그리고 향기가 좋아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죠. 그래서 가장자리도 좀 꽂아주시고요. 가운데도 좀 꽂아주셔서 이렇게 커 보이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조팝은 사이사이에 이거를 잘라서 커 보이게 얘도 마찬가지로 꽂아주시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가지 중간중간 이렇게 꽃이 많은 곳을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두 군데 정도를 꽂아줄 수가 있죠. 그래서 한 군데만 딱 꽂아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여러 군데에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꽂아주시면 훨씬 더 커 보이고 또 예뻐 보이고 아기자기해 보이고 좀 부드러워 보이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확대해서 이렇게 꽃상자가 좀 커 보이는 그런 느낌이 또 들죠. 꽂아봤습니다. 어떠세요? 예쁘시죠? 하나는 핑크, 화이트 핸드백 꽃상자, 빨간색을 꽂은 블랙 핸드백 꽃상자로 이렇게 어레인지를 해봤습니다. 자, 어떠세요? 어떤 게 제일 예쁘세요? 다들 여러 가지 컬러를 예쁘게 보실 텐데요. 자, 이건 수국을 이용했고요. 이건 카네이션만 이용을 했고요. 요 리시안사스와 빨간색 카네이션을 이용했습니다. 자, 이번 5월 어버이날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여러분들도 행복한 이 꽃처럼 아주 아름다운 그러한 시간들을 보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